화이팅 화이팅. 일단 사 번. 사 번 오케이.
어, 성빈이가 슈터인가? 뺐네.
하... 풀메 X요.
빨주로 온 거야? 풀메 X 빨주 오케이. 네. 나이스 리바.
아까비. 효경아 컷 해봐. Nice.
Nice, nice.
오, 전호장 화이팅. 깜짝이야. 오, 오, nice nice nice. 자, 이렇게 우리한테 다시 우리들. 나이스.
Thank you.
사십으로.
상태 말게요 그냥.
나이스.
Nice.
혼자 가요 그냥. Go go. 어우, 좋아. 초반 좋아, 초반 좋아.
와, 이십 대 생각 존나 행복한데?
뭐야, 이거 못 바꾸네?
여기냐? 여기야. 그 nice.
나이스 리바. 역시 투빅이라 좋다.
어, 야.
Out of bounds.
어허, 하나 들어왔.
저기 준호님 인세길만 노리거든요?
The ball goes to the away team.
저 성비.
응.
Away team.
이거 수비 좀 바꿔주세요.
다 바꾼. 이거.
아, 오케이.
누가 다 바꿔놨던데? 뭐야? 아무도 바꿔놓은 게 아니었어? 누가 다 바꿔놨는데? 보니까.
다 바꿔놨음 다.
음, 오케이.
아마도.
올려줄게.
Good shot. 아, 오, fuck!
예, 예, 삼 점, 삼 점.
날라왔어. 미친 게임. 안 들어가. 들어왔다. 와!
삼 점, 삼 점.
Three-pointer.
까비.
Thompson.
어, 또랑 한 번만 놀아볼까? 어, 죄송합니다. 아, 안, 안 놀아지네. 됐지? 박수 밀려.
아이고. 뒤에, 뒤에, 뒤에. Nice.
아, 미친놈이네.
Number twenty-four.
Nice.
아, 깔끔하다.
Red. Three.
좋아. <laughs> 아까 이거 많이 당했잖아. 안 갈게요? 막어, 막어, 막어.
Two minutes remaining in the first. Two minutes.
쉣.
Out of bounds!
레블락인 줄.
Home team ball!
네블러스 있네.
이거는 혼자 막아도 돼요. <clears throat> 저 빨주로 갖고 와서. 까비.
Number seven. Assisted. Number twenty-four.
나와. 나와.
Nice.
샤.
Red.
와, 존나 편안하다.
좋아.
야.
<laughs> 풀메 입장에서 코너 넣어주면 좋지.
야. 너무 행복하다.
다시 할게. 바로, 바로, 바로. 다시, 다시.
끝.
Nice.
Number two. Three points.
아우, 씨.
Number seven.
가다가 숨이 안 뻗네.
Sorry, sorry.
나이스, 살렸어.
Nice! 아이고.
Home team foul.
아, 파울 끌었네.
파?
Abdul Wahed.
땅콩 줬는데. <laughs> 씨.
First personal foul.
와서 받으세요.
하다냐?
First team foul.
자.
아이고야.
헤드 빠져가지고.
삼 점 이 점. Nice 파울, nice 파울.
Away team foul.
다 끝났어요.
Number two. First personal foul. First team foul.
Nice.
어호.
다시 빨게요. 뺄게요.
Nice.
응. 어, 씨.
Red. For three.
아, 까비.
아씨,
Thompson.
어!
아깝네.
Assist from number seven.
너 뭔데, 호야야.
아, 삼 초구나. 오, 좋아. Nice!
어, 뭐야.
Number six.
<laughs> 좋아.
흥빈, 어, 흥빈이래. <laughs> 석영아. Nice.
Nice, nice.
존나 달달하네, 게임. 음, 잘 가. 어, 안 가네.
어, 왜지?
Ball is turned over.
뭐지?
뭐야, 말이 돼?
Home team ball.
아, 씨. 이게 뭐야?
그,
잘 보고 줬는데?
이렇게 던지기 더 힘들겠다. 까비.
Three-pointer. Thompson.
어이씨, 되게 서운하네, 이거. 패스가. <laughs> Nice.
Holiday.
바주가 더 재밌네, 씨불.
나갈게요.
오케이.
A three.
잘 벌렸다, 저거.
Number twenty-four.
아, 야, 씨. 아.
아니었어, 아니었어.
Away team foul.
어, 흥분하지 마.
어, 굳이 억지로
Holiday.
침착해.
안 줘도 돼. 억지로 안 줘도 돼.
First personal foul. First team foul.
아니, 잘못 눌러가지고.
끝까지 할게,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자, 끝, 응, 끝까지 할게요. 클램프 자수정이야, 어차피.
완벽했다. 오! <laughs> 야, 너 성빈이랑 실력
아니.
아,
Away team
바뀌었구나.
왜 파, 파울을 많이 해?
foul.
하지 마.
Number six.
이걸 flag를 세워버려.
First personal foul. Second team foul.
아, 나 이렇게 쓸 줄 몰랐어.
멋있다, 야. 근데 적응 안 되긴 해, 이건 잘. 아, 존나 빠르네.
Away team foul. Number six.
<laughs>
야, 이제 팀 파울 아니야?
Second personal foul.
아, 아니, 아니.
아니, 세 개째.
왜 안, 하나 안 써?
Third team foul.
아, 이거 인셋 볼라다가, 씨.
음, 빨주야. 음, 지훈이 형 좀.
아, 이거 씨, 잘못 눌렀어.
Abdul Wahed.
Sorry sorry, 이거 눌려가지고 버튼. 어, 어, nice. 그렇지.
Holiday.
저거 존나 열, 열받아 안 발려 저게. <laughs>
<laughs> 뭐야? 왼쪽 죽을 수 왼쪽 서도 보여지. 뭐야, 미친놈이네, 저거.
Thompson.
자, 아직 삼 점 차 이기고 있어요.
상품님 바로 들어가 봐요. 오, 다행이다.
Home team foul.
Nice. 나 십사 초.
Number seven. First personal foul. First team foul.
신나게 하네. 나이스.
나이스.
<laughs>
Goaltending call.
아싸.
그,
어, 야유인데 이거 우리 어웨 경기구나. <laughs> 야유가 들리는데? <laughs>
어이, 까비.
안 말리네, 저거.
아유 씨, 똑같이 당했다 저거.
저 파주인가?
오!
오, 깜짝이야. 파주 파주 파주. 외가 없어요.
아, 그게 아닌데? 나, 씨, 아이콘 좀 이상하게.
뭐야, 아, 나준 줄 알았네.
뭐, 뭐 나가지고 저거.
뭐야, 이건. 아니, 씨.
It'll be a turnover.
이 어이없는 턴오버 두 개. <laughs>
아니, 아, 아니, 미친 패스웨이크 줬는데 Y만 눌렸나봐.
이게 이게
안 눌렀거든요, 방금. 저 이제 바운드 패스 나왔는데.
아, 존나 Y 눌렀는데, 씨, Y만 나와가지고.
음, 막았어. 존나 뻔하지. 나이스.
Number six.
너 빨주구나, 그거.
말파 일 거야 아마.
<laughs> 좀, 빨판데. 아, 그 무슨 만해. 내가 말게. 루, 이거 루트 안 들어올게요.
안 놓게 오케이. 오케이, 안 놓게 막아봐. 어?
요?
어우.
Number twenty-four.
<laughs>
겁나 어이없네.
바로
지금 왜 들어가냐?
nice.
아이고, 손.
건드렸다. Sorry sorry, 견제 들어왔어.
이, 삼, 어?
Nice.
잡아 임마.
Wow. Nice.
뭐야?
어디가 비지?
고.
니가 비어. <laughs> 왜 안 써?
왜 안 써?
왜 굳이 박어?
아, 나, 미안. 아, 나 그거 하고 있었어. 그, 아이폰 시켜놔가지고.
아, 자꾸 노잼이냐 이거.
소리야? 뭐야, 이건. 나 왜야, 나 왜 난데, 이건. 개꿀이네? <laughs>
이스틸?
음. 아, 맞추기 어렵다 이거.
뭐야, 쟤 어떻게 할지 몰라서 많이 가르치는 거 봐. <laughs> 아, 재밌네.
그렇죠? 센터?
아, 아이고.
오!
Holiday.
분명히 저기로 안 줬는데.
아주 개 달달하네요. <laughs> 그래서 빨주 쓰는 건가? 길막, 길막, 아!
나갈게요. 막아요.
안 들어가요. 어, 까비, 까비.
Three! Number forty-six.
관리하는데 안 벌어진다. 끈질기게 따라오네. 뭐야, 나와.
Holiday.
왜 이렇게 빠르냐?
나도 몰라. 왜 빠르냐, 이거. <laughs> 빨주는, 몰라, 나도. 왜 빠른지 모르겠어.
나갈게요. 오 초. 왜 줘?
Number seven.
<laughs> 왜 빠져? 맞으니까.
Assist goes to number twenty-four.
끝까지 막아야지.
아따, 임마. 어?
Out of bounds. The ball goes to the away team.
사람들이 인셉을 잘 봐.
뭐야.
Home team foul.
뭐지?
너무 겹쳤잖아.
Thompson. First personal foul.
어어어. 아,
First team foul.
까비. 어?
나이스.
설마. 오! 아, good shot!
Number six.
아, 큰 그림이었구나.
Three points.
이게 physical인가?
아, 못 간다.
음, 리바 있어.
오, 백스가 이제?
개 같은 패스야.
나이스.
<laughs> 로그님 신난다.
Paul. Assisted by number two.
안 갈게요, 일단.
응. 까비, 까비.
아, 들어갔다.
어, 들어가.
That's a three.
아깝다.
Thompson.
잘 나갔네.
이야.
Number two.
<laughs>
짜증나겠다.
야, 그러지. 야, 그러지.
진짜 달달해 보인다.
Number seven.
응. 아, 아, 씨, 팀파.
Home team foul. Number forty-six.
미친놈인가?
First personal foul. Second team foul.
부드럽다.
아, 씨. 주춤거리냐.
Three ball. Number twenty-four.
벤치프레 아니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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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집중!
Holiday.
예. 와, 씨, 안 털리네.
Number seven.
아이.
The assist. Number twenty-four.
나이스.
예.
아, 씨.
Red.
Good shot. 어우, 달달하네. Nice. Nice 마무리.
Number six.
Nice, nice.
Assisted by number two.
이십이 초 변신하실 것 같아, 아마도.
우리 팀파 하나 남아?
오른쪽 하나 갈.
아니, 락, 긁혔는데? 여!
Number seven.
와, 이게 오픈이야?
아, 봤다. 개같이 한 거.
줘야지 왜. 어, 자유투?
Home team foul.
어? 이걸?
뭐, 뭐야?
Abdul Wahed.
자유투? <laughs>
Second personal foul.
만취인가?
Third team foul. Shooting for the away team.
아, 이거 그, 그지 같은 거 쓰네, 저거.
뭐라고?
Holiday. Two shots.
뭐란 소리야. 그지가 되게.
쟤 안 사라지냐?
<laughs> 회사에서 들어갔어요. 다 들어가던데. <laughs>
또 좋나? 와, 개꿀.
아, 내가 왜 이 자, 소리 장난했는데 이거 아까 암살 당한 다음에 이거 강종을 안 했었구나 이거.
Number seven.
와.
저걸 안 발려 씨. 저 짜증나. 저거랑 크레이들 이번에 너무 안 발리는 것 같아 이번 짜고. 삼 초 걸려 그러다가. 어? 나이스.
반복이 더럽게 힘드네라고 했던. <laughs> 나왔어요.
Kevin.
와.
Number seven.
아, 씨. 파울이네 또.
Defensive foul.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Red.
저 파준가?
First personal foul. First team
파주를, 파주.
가져,
파주 파주
foul.
가져.
파주.
At the line for your home team.
팅.
내가 주는 게 있구나.
가운데서 한번 하지.
네.
사십오 도 벌려줘야 돼 저러면.
아,
아이고.
아하.
나이스.
뭔.
그리고?
상대, 상대.
Home team ball.
아. 오, 아,
Ball is turned over.
아, 까비.
Home team ball.
아, 이 벌레 새끼야.
Four, three.
역전 당한 건가? 역전이지.
Number twenty-four.
아, 저것도 안 발려.
Number two.
<laughs> 씨. 이것도 이렇게 안 발리던 그 많어.
나 죽음. 죽음, 나 죽음, 나 죽음. Nice 커버.
Nice. 웜에 센터? 아, 벌려지?
와!
Red.
와, 미쳤다.
Assisted. Number six.
멋있어?
저요. 됐고.
어, 이게?
우와, 우와, 점볼!
Nice.
점볼! 그렇지.
어, 가자. 스틱, 스틱.
와, 연타.
알 거야, 아마.
저 이겨요. 맨 앞에 뛰세요.
응.
저본 적이 없어가지고. 타이밍은 지금 둘, 셋, 지금, 으, 이겼죠?
고마워.
Nice.
여기다.
들어가지.
Red.
Nice.
아주 풀매 개재밌네. <laughs> 호호.
저렇게 안 쓰면은 풀메 입장이 답답하긴 해. 어?
어, 씨.
Thompson. Assist from number seven.
딸려왔어. 오히려 저 스틸인데. <laughs> 죽었지?
Nice.
그죠.
Red.
오, 나갈 뻔했네.
안 갈게요. 삼 점 할게요. 삼 점, Nice, 삼 점.
Two minutes remaining in the game. Two minutes.
Nice, 우리 공.
Out of bounds!
아, 맞은 것 같은데?
Home team ball!
억까 안 해, 자꾸.
아, 클라.
twenty-four second shot clock violation.
왜 돌지?
The ball goes to the away team.
뭐야, 잡아줘.
Home team foul.
<laughs> 팀파울.
나이스.
어, 스티커.
파울.
Thompson. Second personal foul. First team foul.
어, 쌍폰이 컷 해봐요.
Nice.
어, 도구에 꽤 많지네.
Red. Three.
<laughs>
아, 노비님이 다시 좋다 미쳤지. 쌍폰이 들렸는데 맞췄거든 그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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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비어. 감사합니다. 오!
어, 이걸 alley-oop을 하네.
Number seven.
일렙이 이상하게 안 발리더라, 이번에. 패치 이후에 그런지 몰라도.
실험하고 싶은 거 있기 때문에 한번 해야겠다. 나와봐, 호요야. 매너가 없어.
Holiday.
멋있었다, 이거.
아, 옛날처럼 많이 안 나가네요. <laughs> 어디 비지? 오케이, good D. 와!
Three ball.
어허.
Number twenty-four.
설마 들어가냐?
아, 야, 이게 그린이 안 뜨네.
아,
<laughs>
아.
나이스, 이거.
상폰이 저 주고 바로 사우드에서 컷해봐요. 나이스.
나이스.
Paul. Assist goes to Holiday.
끝난 거 아니야? 나이스, 이거.
그,
이게 이래서 말소잡은 절대 안 해.
그거요.
박스 치면 아무것도 못해.
시간 끝났구나.
Home team foul.
수고했어.
어,
파울 안 해.
Thompson.
보여, 인상.
Third personal foul.
그니까.
자유투 너?
아, 이십구 점 맞추고 싶었는데.
Second team foul.
<laughs> 뭐야, thank you.
At the line for the away team. Holiday. At the line for two.
Lockdown 켜버렸고. 아,
수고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재밌네.